네, 그러면 감독님부터 최지우 배우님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인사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뉴노멀에서 승진 역을 맡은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자리에 앉아주시고 GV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기가 굉장한데요. 사실 잠실에서 열리고 있는 한국 시리즈보다 여기 열기가 훨씬 더 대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이 영화를 다들 어떻게 보셨... <laughs> 아, 네네. 다들 이 영화를 어떻게 보셨을까 굉장히 궁금한데요. 일단은 뉴 노멀이라는 제목 자체만으로도 많은 분들이 지난 몇 년간의 어떤 경험들을 떠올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서스펜스 컬렉션의 이제 1탄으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영감을 받아서 그거를 영화적으로 가공해서 뉴 노멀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현실을 바탕으로 구상함이라는 그 자막이 뜨죠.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현실을 반영한 결과라는 것을 알게 될 수 있는데, 흥미로운 건 이 뉴 노멀이 여섯 가지 챕터로 구성되어 있지만 결국 하나의 세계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공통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좀 인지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 6명의 인물이 각각의 어떤 이야기로 갈라져 있는 것 같지만 그 안에는 느슨하게 뭔가 중첩되어 있는 인물이 있고, 그런
남의 일이 아니라 어쩌면 나 또는 나와 관계된 사람들일 수도 있다라는 식의 영화를 여러분들과 한번 장르적으로 나누고 싶어서 이 영화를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감독님께서 어떻게 이 모든 배우분들을 캐스팅했을까 궁금했는데 이 굉장한 화술로 <laughs> 이 배우분들을 낚았구나. <laughs> 네. 말씀 너무 잘하시는데요? <laughs>
감독님이 저의 그 새로운 모습을 잘 끌어주시지 않을까. <laughs> 네, 믿고 의지한 편이 가장 컸습니다.
이렇게 답변하실 때마다 이렇게 또 박수를 쳐주시는 게 약간 콘서트장에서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근데. 그죠? <laughs> 네.
내년 초에 받아야 될 기운을 지금 올해 지금 빨리 다 여기서 받고 있는 기분인 것 같아요. 스파이크리의 Do the Right Thing이라는, 원래 영화에서는 옳은 일을 하라라고 이제 그게 번역됐는데 실제로 국내에서는 이제 똑바로 하라라는 제목의 영화로 사실은 잘 알려진 작품이거든요. 이 작품을 이제 뭔가 빌린 두 번째 챕터에 출연하시는 바로 정동원 배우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저 질문 잘못하면 오늘 집에 못 갈 것 같아요. <laughs> 네, 다름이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좀 흥미롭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에 가수분들이 배우를 하는 게 그렇게 이상한 일도 아니고 오히려 또 배우분들이 요즘에는 그렇게 또 가수로 전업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시대잖아요. 그런데 이제 흥미로운 건 어떻게 보면 이 영화에서는 또 실제 본인의 나이와 비슷한 10대 캐릭터를 연기하기도 했고 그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또 그 캐릭터에 대한 이해도가 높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만 궁금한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 캐릭터가 사실은 굉장히 좀 곤경에 빠진 노인을 구해준 역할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경우는 이 캐릭터가 좀 복을 받아야 되고 좀 이 상황에서 좀 잘 되어야 될 텐데 아니 이럴 수가 있나. <laughs> 네, 이런 인류애가 떨어지는 결말을 이제 <laughs> 본인이 연기를 해야 되거든요. 어떠셨던 것 같아요? 이 캐릭터가 이런 상황에 빠지는 것에 대해서 내가 좀 어떻게 또 받아들이면서 연기를 해야 되나 그게 좀 궁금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laughs> 저도 그게 승진이가 착한 일을, 옳은 일을 했는데 왜 그렇게 됐을까? 저도 이제 좀 의문이긴 한데요. 근데 이 승진이가 이제 할머니를 도와주면서 그러면서 이 옳은 일을 했지만 이게 꼭 옳은 일을 안 했다고 해서 꼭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옳은 일을 했는데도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고 그게 현실에서도 이렇게 마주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그게 뭔가 승진이가 그렇게 되는 것 자체가 되게 반전인데 그게 되게 현실적으로 이렇게 와닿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런 장면들이. 그래서 저는 일단 저도 승진이가 그렇게 된 거는 왜 그랬는지 잘 모르겠지만 감독님한테 저도 좀 물어보고 싶긴 한데요. 일단 되게 저는 그런 쪽으로 현실적으로 이렇게 더 와닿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예전에 광화문에서 월드컵 4강 경기를 본 적이 있는데 지금 분위기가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쯤 되면 약간 감독님의 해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서 감독님 해명하실 기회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그랬냐면 저희가 사실 처음에 이 캐릭터를 두고 제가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는 진짜 중학생 같은 눈빛을 가진 배우가 필요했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진짜 그렇잖아요. 그 나이 또래 아이들을 보면은 어떤 때는 세상에 대한 호기심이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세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그리고 어떤 거를 하자고 할 때는 머뭇댐과 이렇게 말 못하고 쭈뼛거림이 있는데, 제가 볼 땐 동원이가 그 예전에 그 건물 앞에서 이럴 때 그런 할머니가 들어가자고 할 때 막 어색하게 웃으면서 쭈뼛대는 그런 표정들이 정말 리얼하게 잘 나왔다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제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이제 마지막에 동원이 얘기한 거에 저도 동의를 하는 게, 착한 일을 했다라고 해서 착한 결과가 나오는 거는 조금 안타깝지만 이야기 속에 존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정말 마음을 먹고 내가 옳은 일을 해봐야지라고 했을 때 오히려 반대의 결과가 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에서 보면은 그게 좀 더 리얼하게 바라봐지더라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영화는 서스펜스, 그러니까 죽음의 가능성이 가까이 있는 세계를 다루다 보니까 동원이의 엔딩이 그렇게 된 거고, 사실 동원이의 엔딩은 정확하게 보여지지 않고 그냥 입만 막은 채로 들어갔잖아요. 네, 제가 볼 때 어머니들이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사실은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어요. 어떤 엔딩을 찍으려고 했었냐면, 나중에 이건 영화에 들어가지 않고 이제 인터넷이나 이런 데 막 이제 원하실 때 보여드리려고 동원이한테는 얘기를 한 건데, 거기 이제 문신한 그 형님들이랑 할머니 앞에서 동원이가 즐겁게 노래를 부르고 있는 장면을, 저는 이제 원망하시거나 너무 걱정을 하실 때 아니다, 사실은 이런 쿠키 영상이 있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그 촬영 일정이랑 그때 코로나 때라 너무 이 섭외가 어려웠었어요, 그 장소가. 그래가지고 고기 촬영은 못했는데 그런 시나리오가 있었다라는 것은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신이는 살았다고 합니다. 네.
네, 감독님께서 오늘 여기를 무사히 빠져나가셔야겠다는 지금 집념이 약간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이번에는 그 표지훈 배우님께 이제 질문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요. 아니, 이렇게 또 가수가 연기를 잘하면 되나? 너무 반칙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직접 극단을 창립해서 실제로 무대에 오를 기회도 직접 만들어내는 배우이기도 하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굉장히 나름대로 본인의 어떤 배우로서 연기적 기반을 닦아오려고 스스로 노력하는 배우더라고요.
저라는 사람으로 제가 전달해드릴 수 있는 저의 표현법으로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드릴 수 있다는 게 그게 좀 제가 가장 연기할 때 어떤 그런 좋은 기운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네.
저도 배우로 최지우 배우님이나 표지훈 배우님이나 정동원 배우님은 어떻게 보면은 재발견 같은 느낌이라면 하다인 배우님은 이 영화 안에서 뉴노멀의 어떤 발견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배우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오늘 태어나서 가장 많은 박수를 받는 것 같아서 오늘 집에서 일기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당시엔 제가 조금 통통했어가지고 조금 빼는 게 좋겠다는 조언을 받아서 얼른 캐릭터를 위해서 8kg를 감량하고 내가 네, 네, 기억에 많이 남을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앞에서도 이미 이야기했지만 감독님께서 이 많은 배우들을 어떻게 모았을까 생각했는데 결국에는 아까 우리가 이 자리에서 증명했죠. 언변이 정말 탁월하시구나. 네, 화술이 정말 대단하시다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 언변만으로도 또 캐스팅하기가 쉽진 않았을 것 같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 많은 배우들을 모으는 과정이 사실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이거는 어디서도 한 번도 못 본 조합인데? 라는 이런 느낌이 날 수 있는 배우분들을, 그러니까 호감도도 있어야 되고 뻔하지 않아야 되고 배역을 맡았을 때 약간 놀라움을 줄 수 있는 또 그런 반전이 있어야 돼서 그런 배우들만 이제 제가 이제 선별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말로 설득을 하고 <laughs> 이걸 같이 해보자. 정말 훌륭한 작품이 나올 수 있다. 배우분들한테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너무나도 흔쾌히 뭔가 시나리오 자체가 새롭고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서 다 같이 정말 너무 하고 싶은 배우들이 다 같이 참여해 주셔서 저는 이제 감독으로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게 이 영화의 제목이 뉴 노멀인데 네 배우분 모두 다 어떻게 보면 이 영화가 또 하나의 뉴 노멀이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굉장히 오랜만에 복귀하시기도 했고 사실은 또 표지훈 배우님 같은 경우는 해병대 전역 이후에 또 이렇게 하는 또 공식적인 자리이기도 하고 첫 번째 영화이기도 하고요. 하다인 배우님은 <laughs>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 장편 영화이고 굉장히 좋은 기억이 남을 것 같다는 말씀 주셨고 정동원 배우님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어떤 자리를 또 찾게 된 어떤 영화로 이런 공식 자리를 또 찾게 된 건 처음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또 그런 궁금증이 드네요. 정동원 배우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스크린으로 자기 모습을 보는 건 처음이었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마주하는 모습이 사실은 베테랑 배우분들도 시사회 때 다들 그렇게 떨리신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모습을 보는 게 그렇게 어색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어떠셨나요? 그 첫 경험이 좀 궁금합니다. 네.
저도 그러니까 저는 이거 찍었을 때 당시의 얼굴이랑 지금 얼굴이랑 또 느낌이 너무 다르잖아요. 그때 젖살도 안 빠지고 좀 쌍꺼풀도 안 진하고 그래서 그때 모습을 보는데 제가 봐도 좀 아, 저땐 저랬구나, 조금 귀엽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조금 옛날 모습이라서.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좀 보는 게 어색하기도 하지만, 그리고 어색하기도 하고 이런 자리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지금도 떨린 상태거든요. 네, 떨리고 있는 상태라서 되게 긴장도 많이 하는데 <laughs> 근데 또 제 아기 때 모습을 또 영화에 이렇게 제가 담을 수 있다는, 네, 네. 아, 뭐라고요? 지금은 아기는 아니고요. <laughs> 아니, 고등학생이니까 뭐. 네. 이제 어렸을 때 모습을 또 스크린에 이렇게 제가 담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기 때문에 항상 일단 저를 캐스팅해 주신 감독님한테 너무 항상 감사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스크린에 제가 정말 영광이죠. 처음인데 이렇게 좋은 자리에 좋은 선배님들과 이렇게 같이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영광이라서 하루하루 지금 이렇게 시사회 할 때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여기서 이제 나이가 제일 적은 배우분에게 질문을 드렸으니까 상대적으로 가장 이제 경력이 많은 배우분께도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가장 베테랑 배우라고 할 수 있는 최지우 배우님께 이제 질문을 드릴 예정인데요. 여기서 아마도 연기를 하실 때 가장 적은 배우를 만난 배우일 거예요, 아마. 왜냐하면 처음에 그 챕터 1에서는 딱 이문식 배우님과만 마주쳤고 이 네 분의 배우 중에 유일한 가해자입니다.
네.
<laughs> 나머지 분들은 다 피해자인데 <laughs> 유일한 가해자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맡아보지 못했던 굉장히 사실 그렇죠.
저만 안 중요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요리를 할 때 쓰는 도구인 줄 알았지 이거 남을 찔러본 적이 없잖아요.
찌르는 방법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엄마가 좀 동작이 이상하긴 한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독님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고 많은 도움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이번에 표지훈 배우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자칫하면 정말 그 캐릭터가 혐오스럽게 보일 수밖에 없는 역할인데 그 챕터에서 배우의 연기가 많은 것들을 해결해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대본만 봤을 때는 "헉, 이거 진짜 잘못 연기하면 진짜 이거 너무 나 너무 이상하게 나오겠는데 이제 너무 좀 걱정이 많이 되기도 했는데 그 지점이 좀 이제 배우로서 되게 도전 의식을 많이 불러 일으켰던 것 같고요. 제가 좀 어떻게 하면은 더 좀 이렇게 막 예를 들면 좀 변태처럼 보일 수 있을까 막 이렇게 그런 지점을 노력하진 않았고요. 그냥 기진이 얼마나 좋아하면은 저렇게 행동을 할까, 얼마나 좋아하면은 저런 표정을 지을까, 그렇게 좀 다가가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맨 마지막에 그 상상에 대한 대가로 진짜 철퇴를 내리맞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지훈이랑 얘기했던 여러 가지 연기도 너무 잘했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려면 저희가 이 손가락 연기를 하는 게 정말 중요했었어요. 아시겠지만 이 손가락 연기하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어떻게 했냐면 저희가 하루에 100보씩 걷기로. <laughs> 그래서 지훈이가 매일 하루에 100보를 걷고 저한테 손가락 <laughs> 네.
동영상으로 이렇게 셀카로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촬영하는 날까지 100보씩 계속 걸어서 나중에 진짜 사람처럼 걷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연습을 다 하고 나서 그 장면을 찍어서 진짜 클로즈업된 손가락이 사람처럼 보이잖아요. 그런 노력을 해줘서 그런 멋진 손가락 연기가 나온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서 <laughs> 잠시 말씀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GV를 맞춰야 될 것 같은데요. 이 시간이 영원했으면 좋겠지만 <laughs> 어쩔 수 없이 극장문은 닫힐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감독님부터 이제 최지우 배우님부터 차례대로 이제 마지막 인사를 부탁드릴 예정인데요.
장르적인 것은 즐기시고 메시지가 느껴지셨다면 그 메시지대로 또 일상을 또 행복하게 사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주변에 많이 많이 홍보 같이 해주셔서 이번 주에 많이 봐주셔야지 우리 또 예쁜 15살 동원이가 담겨있는 우리 또 뉴노멀이 또 다음 주, 다다음 주 계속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같이 홍보해 주시길 바라면서 또 홍보해 주실 때 또 이 손가락 연기 제가 했다고 같이 홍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영화 뉴 노멀, 네, 리뷰와 후기가 있으면 더욱더 행복할 것 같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첫 개봉한 날인데 많은 분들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저도 이렇게 대선배님 분들과 이렇게 같은 작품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얘기도 할 수 있고 여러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여러분 이번 주 안에 많이 봐주셔야 저희 영화가 영화관에 오래 걸려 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잘해주실 거라 믿고 저희도 계속 열심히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우분들과 같이 이쪽을 바라보면서 단체로 사진을 찍을 예정이니까요. 다들 자리에서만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 N차 관람, 그 N차 관람을 다음에도 계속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중앙에 있는 휴대폰 카메라로 촬영할 거니까 다 이쪽 봐주시면 되고요. 저희 시그니처 N 포즈 같이 배우님들 따라서 손 모양 같이 해주시면 더 좀 예쁘게 사진 나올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둘, 셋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제 아기 때 모습을 또 영화에 이렇게 제가 담을 수 있다는, 예. 예. 아, 뭐라고요? 지금은 아기는 아니고요. <laughs> 아니, 고등학생이니까 뭐.